이렇게 입었어요. 신발까지 르메르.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입었어요. 오늘의 하객룩으로 르메르는 있으면 진짜 활용을 잘하는 것 같아. 신발 아울게 왔습니다. 오. 아니 그거 말고. 아니 말고. 식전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샐러드 로제 투움바로 시켜봤어요. 예, 맛있는 꿀.
하세요.
유사이님 오셨어요?
투어스 보러 갑니다. 앨범도 같이 보러 갑니다.
아, 앨범, <laughs> new 앨범.
어, 진짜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권력 있어 보이신다. 이렇게 많이 와?
어, 엄청 많이.
엄청 많다, 갑자기.
어떡하냐?
<laughs> 오늘도 젖은 그녀. 카멜 커피에 왔습니다. 카멜 커피 테이크아웃 하고 구경할게요. 요즘 진짜 이런 안경, 이거 미우미우 걸로 나 살까 고민했거든? 근데 이 안경 어떤가요? 근데 나 클락스를 이미 사버렸어.
어, 그래서 같이
이렇게 생긴 거. 저는 이거 하나. 그렇게 먹어?
먹을까? 나 먹을래.
먹어 하나 먹어. 구매 목록. 맛있는 빵. 아, oh my god. 이건 미우미우거든요? 성키가 안 어울린다 해가지고. 이건 다른, 다른 제품. 바빠요. 이제는 팬싸 장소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네. 해요?
저는 요즘 자, 컨텐츠가 너무 많이 나와서 제가 못 본 것들을 체크해야지 볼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적어놓은. 근데 글씨 크기 왜 이렇게. 귀가합니다. 오늘 진짜 정말 힘들었지만 재밌던 하루였어요. 바이. 결국 안경을 샀고요. 이걸로 샀어요. 이렇게 돼 있고 안경집 되게 이쁘지 않아요? 시크한 느낌?
짜란, 검정색으로 샀어요. 짜란. 여러분, 저 이거 썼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 알이 너무 노란색이야. 그쵸? 이렇게 봐봐. 일단 이렇게 쓰고 오늘은 어, 저 식이랑 서울나들이 봐, 엄청 노래 알이. 그냥 노란색인데 이렇게 보니까? 저희는 아침 아니 아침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거 먹고 가겠습니다.
길 막혔어.
길 막혔어?
아, 미로야, 미로.
와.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코트, 코트 입었고 이렇게 니트랑 스커트도 입었고. 저희는 여기 있는 비트비트 비틀스 타코 한번 도전. 저희는 술이 일일 일병이에요. 저는 분다버거 먹을게요. 알, 알쓰여가지고.
육십오 번이라 했잖아.
여기 카페에 가겠습니다. 여기 아마 저는 시기가 안경알을 빼줬어요. 이제 노란색 탈출. 저희는 여기 자리고요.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위에 처마가 이뻐. 라떼 이게 복숭아 얼그레이 롤케이크 진짜 맛있어 보이지요? 그리고 시기 것도 진짜 맛있어 보여요. 가을 느낌? 낭만. 근데 없어, 나는 이렇게.
너 있지 않아?
너무 작나? <laughs> 신발이 너무 귀엽고. 모노하. 이런 게 좀 예쁜 것 같아. 이렇게. 이건 바지랑 같이 입으면 귀여울 건데. 음, 이런 거 진짜 하나 두면 좀 예쁘겠다. 가구들이 너무 예뻐요. 이런 장 같은
비트, 비트라랑은 또 다른.
거울이 짱 깨끗해. 졸리세요? 한 컵이 무려 삼천오백 원? 헐.
링성파스.
귀가합니다. 오늘도 즐거웠던 하루.
누가 뽀뽀를 이렇게 갈구해? <laughs> 뽀뽀라 징그럽지 조금은. 완전 가을스럽지? 짠. 어, 가지 파프리가. <laughs> 출발. 네. 난 교복 버전. 교복 버전도 있거든 이게. 경민이랑 찍을 거예요. 가을 풍경을 보러 곡교천에 왔어요. 여기가 코스모스 맛집이거든요. 이렇게 코스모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쁘다. 여기 보세요. 이 야외 애견 동반이 되는 국시집에 왔습니다. 자, 맛있는 국수 타임. 귀여워요. 슈크림을 품에 안고서. <laughs>
진짜 너무 좋아. 오, 뭔데 이게?
이게 혜은 언니가 그래서 정보부름 당한 니트라는데요.
이게 처, 새로 생겼는데 레몬딜 버터라는 곳인데요.
네.
이게 좀 큼직해요.
새로 팠어.
이게 캐시미어 들어있어요. 십 퍼센트.
오늘 바지는 어디 거예요?
이거요?
응. 혜은이는 다리 길이가 몇 센치야? 너무 긴데 다리가?
이거요? 어디요? 아, 이거 찍어요?
아, 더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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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입니다.
파크투요.
파크투?
네.
네, 찍어갈게요.
전, 저는 이거 한 삼 년 전에 산 이거 어디 거지? 이것도?
뭐더라?
우영미? 오,
오, 어, 오유경?
우유경?
오유경.
스튜디오 우유경.
우유경이랑 유경, 유영, 우영미.
얘는 하자드 패턴인데요.
네.
비밀이 있어요.
뭐예요?
허리가 지금 작아가지고 반절.
열어주시겠어요? 시원하게. 님이 물어봐. 이거 르메르 거죠?
네.
어, 르메르 거예요?
오,
예.
어쩐지 예쁘더라.
예뻐.
무거워, 근데
진짜 부러져? 부러지진 않잖아, 그치?
부러져. 아, 웃겨.
응. 옥수수 하모니카는
여기 이렇게 각인이 되어 생겨서 이 로고까지 보이게 이렇게.
아, 아, 앞으로 해서 메달가, 아, 좋은 시스템이네요.
<laughs> 예쁘죠?
나, 어, 나 이거 너무 예쁘고, 나 르메르 그 브러쉬 목걸이도 사고 싶더라. 귀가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이런 느낌으로 약간 가을 하객룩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이 블라우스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넥이 약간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뭔가 이렇게 찰랄랄랄랄하게 허리 딱 잡아주고 뒤에도 뭔가 이렇게 돼 있어서 뒷판 포인트도 예뻐요. 스커트 이렇게 해서 후들후들하고 되게 고급진 느낌이 나요. 그래서 완전 마음에 들고 스커트랑 이렇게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자켓인데 이거 되게 따뜻하고 제가 되게 겨울에도 입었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까지 힘을 줬다. 이샤 네루네루 나가볼게요. 오늘은 뭐예요? 어디 왔어요, 우리?
아, 저 오늘 세종 왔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세종에 와가지고. 아, 따라갈게요. 계급지세요.
어? 오늘 약간 하객 느낌으로 입었거든요. 이렇게 야외 테라스 자리도 있다는 이렇게 왔는데요. 화장실, 화장실 가려면 슬슬 조용하는 게 너무 웃기다. 오늘은 소녀스러운 음식을 먹어보겠어요. 여기 진짜 잠봉베르 맛집인 것 같아, 그죠?
어, 진짜 제 인생 잠봉베르였어요.
응. 근데 저희는 사실 애견스럽지 못한 것 같은 게 양이 안 차가지고 과일산 <laughs> 배고 과일산도 먹으러 갈게요.
배고파요. 여기 이런 시장 골목에 되게
히피산도 일단 하나. 이런 되게 아담한 카페랍니다. 여긴 다락방 자리가 있어요. 음. 이게 나고 이게 너라는 거지? <laughs> 피디님의 일 겸사겸사 청주로 넘어와서 보일러 커피 여기 청주에서
네. 괜찮으세요?
짠.
어, 우리밖에 없어요.
그러게 완전 우리만을 위한 무대잖아. <laughs> 왜? 예쁘다. 야, 위에도 있어. 응.
혼자 위에 찐 거예요.
응. 난 좀 여러 개를 찐공해놓긴 했어.
어떤, 네?
주토피아랑 한 장 찍을까요? 주토피아. 주토피아요.
아, 주토 아니, 셔츠 되게 제 스타일이에요.
감사해요. 이, 그 퍼스트.
원, 원.
껄무새들 안 먹는다고 하고 이거 여진이가 사줘줬어. 집 앞에서 취객 한 명을 발견했는데요. 귀가합니다.
가방 수납 공간은 많을 것 같아요. 차키랑 지갑이랑 언제나 그렇듯 투어스 파우치랑 해도 많이 남아요. 사실 저 같은 소부상에게는 음, 완전 넉넉한 수납 공간의 크기다. 오늘도 가을색으로 입었고요. 이렇게 안에는 셋업처럼 보이는, 예, 입고 자켓은 스웨이드 자켓을 입어줬어요. 가방은 요거 이렇게 메고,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입고, 스몰 진짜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뭔가. 예, 나가볼게요. 신발. 예. 출근하겠습니다. 출근핑. 하이.
마른 애들은 물 먹는구나.
어? 아, 전혀 안 말랐어.
어, 그러네.
네. 라라라라라라.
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아래 똑같이 있어.
네. 하고 뒤집으면은 또 컵받침이 됩니다. 티코스터처럼. 예.
어, 예쁘다. 귀여워.
그죠?
어, 예뻐, 예뻐. 진짜 예쁘다. 힙해, 힙해. 어, 이것도 예쁘다. 예쁘다. 네, 진짜 예쁘다. 이거 약간 뭔가 액세서리 넣어도 예쁠 것 같다. 나도 그 생각했는데.